자, 안녕하세요. 저는 닥터쌤이라고 하고요. 2020년 1월 16일 방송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그림을 보시면은 아이언맨이죠. 영화 아이언맨의 모티브가 된 실존 인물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무엇을 만드냐면 오늘의 주인공인 스페이스X라는 회사를 창업을 하게 돼요. 스타링크 프로젝트. 이 스페이스X라는 곳에서 뭘 하고 있냐면은 지금 스타링크 프로젝트라는 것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스타링크 프로젝트가 뭐냐면 기존에 이제 인터넷망 같은 경우에는 광케이블 통신망들이 이렇게 엉켜 있죠. 인구 밀집도가 큰 도시에서는 수익성이 좋죠. 나름대로 선을 깔면은 그 선 하나에서 여러 개로 이제 뻗어 나가가지고 이제 우리 가정마다 들어오는데, 예를 들어서 선 하나가 갔는데 거기 집이 하나밖에 없고 두 개밖에 없고 이러면 이거 하나 까는데 많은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서 실제로는 여기 두 집밖에 사용 못하고 세 집밖에 사용을 못하잖아요. 광케이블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많은 투자 비용이 들어가는데 3천만 회선 용량의 해저 광케이블을 건설하는데 총 얼마가 들었냐면 10억 8천만 불 유지하고 보수하는 비용이 들어가게 되죠. 그런데 인터넷 회선 얘기를 하는데 왜 갑자기 앨런 머스크가 나오고 스페이스X라는 이런 기업이 나오느냐. 앨런 머스크가 수장으로 있는 스페이스X는 2015년 1월 엄청난, 2015년이에요. 1월에 엄청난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게 된다. 바로 스타링크 프로젝트인데 미 연방통신위원회 FCC에서 최종 승인까지 받게 된다. 2015년에. 그래서 앨런 머스크는 위성을요 4425개를 띄워서 전 세계 인터넷을 독점을 하려고 한다. 2016년 스페이스X에서는 FCC 스타링크 프로젝트의 목적을 보면 더 넓은 지역에 초고속 광대역 인터넷을 공급하기 위해 개발된 시스템으로 전 세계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다. 미국 전역을 커버할 수 있는 위성을 800개 1200km 저궤도 상공에 발사하고 5년에서 7년간 3000개까지 위성을 순차적으로 쏘아 올릴 계획이다. 이게 이제 2016년도 같은 경우에는 위성을 3000개까지 이 1200km 궤도에다가 쏘아 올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기가급 초고속 인터넷을 제공한다는 계획이었단 말이에요. 일론 머스크 인터넷 위성을 첫 발사를 언제 했냐면은 2018년도에 첫 발사를 했어요. 이 사업에는 스페이스 익스플로레이션 테크놀로지 10억 달러를 투자를 했고, 알파벳 같은 경우에는 구글이죠. 구글에서도 이제 투자를 했고, 금융회사인 여기서도 투자를 했다. 그러니까는 뭐 유수 이제 기업들도 여기다 상당히 많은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번 주에 뉴스가 새로 나왔어요. 일론 머스크 스타링크 위성 60기 추가 발사를 한다는 거예요. 저번 주에요. 스타링크 위성은 60기, 7일 60기를, 자, 60기를 쏘는 게 아니라 그동안에 얘네가 2015년, 2015년부터 시작을 해서 현재 이제 2020년까지 60기를 발사를 한 게 아니라 보시면은 탑처럼 쌓아올린 위성 60기를 한 방에 발사하는 겁니다. 한 방에. 한 번 쏘면은 위성이 60개가 날아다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현재 180개가 지금 지구 상공에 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세 번째인가 그럴 거예요. 처음에 목표를 했던 거는 4430기 정도였잖아요. 근데 바뀌었어요. 목표가. 12,000기를 순차적으로 쏘아 올린 뒤 향후 네트워크 구성하는 위성을 최대 42,000대까지 확대할 거라는 거예요. 위성 420기가 되면 본격적으로 우주 인터넷 시범 서비스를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고, 800기 이상부터는 실용 수준의 광대역 인터넷 서비스가 가능할 것이라고 했는데 1400기 정도부터 가능한데 이게 올해 말까지 24차례에 걸쳐서 이런 위성을 쏘아 올려가지고 1584개의 위성을 배치한다고 발표를 했고, 중반부터는 미국하고 캐나다 지역에서는 인터넷 서비스가 이제는 실제로 가능할 거다.
The mantra, go big or go home. Two for the second time, and a wealth of data for perfecting airplane-like operation in the future.
T minus 10 minutes.
3, 2, 1.
Lift off. Lift off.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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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ff the pad.
Side boosters are now throttling back up to full power, to maximum loads on the vehicle. Major event coming up with side booster shutdown and separation.
The two side boosters will separate and come back to Earth for a simultaneous landing at executing a three-burn maneuver to get them back to landing zones 1 and 2 and Cape Canaveral Air Force Station. Now,
Successful separation.
Down. Gate separation confirmed.
On your screen at the moment, you've got a few things happening. On the upper right, you've got MVAC-D continuing its burn, and in the two bottom screens, you've got the side boosters headed back towards Cape Canaveral Air Force Station, landing zones 1 and 2.
Both side boosters transonic. Side boosters landing legs are deployed. LZ1, LZ2, both side boosters have touchdown. Landing operators move up to 11.100 on recovery 1 and recovery 2. Stage 2, AFGS has
이걸 가지고 위성을 계속 쏘아 올리겠다라는 겁니다. 계속 재활용하면서. 그래서 다른 기존의 이제 발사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우주까지 어떤 이런 위성을 쏘아 올릴 때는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어갔지만 우리는 그만큼의 비용이 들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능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보면은 보통 일단은 평균 3억 5천 달러 이러는데 우리는 9천만 달러부터 이제 쏘아 올린 게 가능하고, 그러면 얘네만 하느냐? 아마존도 합니다. 아마존에서 테슬라, 스페이스X 부사장을 영입을 했는데 아마존도 위성 3200개를 띄워서 초고속 인터넷 서비스를 시작을 하겠다 발표를 했습니다. 얘네도 시작을 하고 있고요. 윈웹이라는 곳에서도 영국에서도 실제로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잘 기억해 주세요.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하죠. 아마존 창업자 갑자기 주식 1조 2천억 원어치 판 이유가 뭐냐? 보시면은 최초 로켓 재활용 성공한 건 누구? 그러니까 앨런 머스크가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그런 사업을 진행을 해서 성공을 했죠. 지금 블루 오리진이라고 해서 이 사업을 얘네도 똑같은 이런 것을 이제 실제로 성공을 했습니다. 아마존도. 지구 최강 인터넷 사업자 누가 될까? 별들의 전쟁 로켓을 쌓아 올리겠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뭐가 없나? 본다면은 우리나라는